기존에 있는 현존하는 암호화폐 거래소들을 서서히 죽여가는 작업을 하는구나. 그런 것들을 우리가 알고 계셔야 돼요. 이건 어쩔 수가 없어. 비트코인 투자하시는 분들, 비트코인은 탈중앙화입니다. 이런 말을 하죠. 맞아요. 탈중앙화 맞는데 앞으로 탈중앙화 계속해서 가면서 비트코인이 성장할 수 있을까? 그 대답은 no입니다. 자, 금융위 가상자산거래소 증권선 토큰, 발음이 안 돼. 요새 <laughs> 오늘 멤버십 방송에서도 발음이 안 돼가지고 막 몇 번 재착을 했는데 역시 사람은 잘 먹고 다녀야 돼요. 증권성 토큰 상폐하라 지시. 자, 보시면은 코인이슈가 말씀드렸던 똑같이 나오죠. 막 그 오늘 댓글로 막 소름 돋아요. 코인이슈님 뭐 감사드립니다. 뭐 이런 얘기들도 해주셨는데 감사드릴 게 뭐가 있어. 우리 코인이슈 가족분들이 다 잘하신 거지. 자, 금융위에서 이런 얘기가 나왔다고 합니다. 요거는 아직 뭐라 그럴까, 닥사 측이랑 의견이 좀 달라요. 다른데 증권선 토큰 상폐해라. 이게 뭐냐면 우리가 거래하고 있는 업비트, 빗썸, 코인원, 코빗, 코박스에 상장되어 있는 거래 그 코인들 중에 증권형 토큰은 상장 폐지시켜서 앞으로 라이센스를 취득한 뭐예요? 기업들만 증권형 플랫폼에서 만든 암호화폐 그 코인 거래소에서 거래할 수 있게끔 한다 라는 얘기입니다. 어렵죠? 쉽나요? 자, 이게 뭐냐면 쉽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발행 형태와 관계없이 증권의 성격만 딱 가졌다. 너네들이 어떻게 발행을 했고 뭐 IEO를 했고 ICO를 했고 뭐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발행을 했고 어떻게든 상관없어. 너네 코인이 증권형 성격을 가졌으면 상장 폐지 다 시켜. 업비트가 됐건 빗썸이 됐건 뭐가 됐건 간에. 그리고 그 코인이 다시 재상장을 시키게 해줄게. 대신 단 증권거래소에서 만든 플랫폼에 상장을 시킬 건데 증권 플랫폼에서 상장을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상장 조건이 거래할 수 있는 라이센스를 취득해야만 상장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업비트에 A라는 코인이 상장이 되어 있어. 업비트라고 얘기 안 할게요. 국내 거래소에 A라는 코인이 상장되어 있어. 근데 요게 상장 폐지가 당한다고 합니다. 너네 증권성 토큰이잖아. 그러면 이 A라는 코인은 어디에 상장이 돼야 돼요? 증권형 플랫폼에서 만든 거래소에 상장이 돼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 상장이 돼야겠죠. 근데 여기에 상장이 돼서 앞으로 거래가 이루어지려면 어떠한 조건이 있어야 된다? 얘네 A가 라이센스를 취득해야 됩니다.
증권형 플랫폼에서 요구하는 라이센스를. 이해되셨죠? 여기까지. 자, 그러면 우리가 갖고 있는 김치코인, 자발트 요런 것들 코인이슈 어떤 말씀 드렸죠? 앞으로 많이 없어질 겁니다. 자, 어떻게 없어질까? 기존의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 당한 코인들이 이제 갈 데를 찾을 겁니다. 아, 증권형 플랫폼 요 코인 좀 뭐라 그럴까, 재단이 빵빵하고 돈이 많고 진짜 이렇게 하려고 했던 기업들 코인들은 상장 될 수 있겠죠. 라이센스 취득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100개 중에 몇 개나 상장될 수 있을까? 100개 중에 80개 이상은 어떻게 해요? 상장 폐지 당할 겁니다. 그리고 증권형 플랫폼에서 만든 거래소에도 상장 못할 겁니다. 라이센스 받기 힘들 거예요. 자, 그러면 왜 받기 힘든지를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보세요. 증권형 그 증권사에서 만든 거래소에 상장을 시켜야 되는데 라이센스며 뭐며 이런 것들이 다 갖춰져야 돼. 그러면 천상 어떻게 해요? 라이센스를 취득하든 아니면 얘네 플랫폼에 그 상장을 시키든 둘 다 잘 보여야 돼. 라이센스를 내주는 기관한테도 그렇고 얘네 거래소한테도 그렇고. 그럼 지금까지 기존의 전통금융 이런 애들, 증권 애들, 얘네들이 돈을 뒤집어지게 이젠 사과박사 이제 들락날락 했으니까 얘네들이 만든 코인들을 밀어줄까, 아니면 기존에 그냥 생뚱맞게 2017년도 대중화되면서 어떻게 돼요? 암호화폐 뭐 코인이래. 막 강아지나 막 염소나 뭐 새나 아무나 그냥 코인을 다 만들었어. 그런 코인들을 밀어줄까? 정답은 뻔하죠. 자, 그러면 코인이슈가 요거 말씀을 드렸어. 2023년도에는 이 거래소가 굉장히 파이가 커질 겁니다. 확장될 겁니다. 라는 말씀 드렸죠. 자, 이 거래소가 뭐냐면 기존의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 당했어. 증권형 토큰 때문에. 근데 증권형 토큰 거래소에 상장하려고 했더니 어떻게 돼요? 상장 안 시켜준대. 얘는 갈 데가 없어. 근데 거래는 해야 될 거 아니야. 얘네들이 어디로 가요? 바로 나오죠, 우리. 우리 코인이슈 방송 보시는 분들은 이래서 똑똑해. 다른 방송이랑 겸상이 안 돼. 덱스 거래소 말씀드렸죠. 유니스왑 최근에 많이 올랐죠. 유니스왑 최근에 많이 올랐던 이유가 뭐냐면 중앙화된 거래소, 뭐 CEX라고 하죠. FTX 같은 중앙화된 거래소를 못 믿어. 그래서 수요가 덱스 거래소 좀 몰리면서 상승을 한 것도 있는데 앞으로 덱스 거래소가 굉장히 많이 커질 겁니다. 왜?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당한 이런 오도갈대 오늘 어디 가든 간에요. <laughs> 죄송합니다. 갈 수가 없어. 상장할 수 있는 곳이 없어. 이런 코인들이 덱스 거래소로 간다. 덱스 거래소로. 오갈 데 없는 오도 가도. 아, 이거 죄송해요. 배고프면 이렇게 됩니다. 다이어트는 해로운 거예요. 자, 일주일만 더 해볼게요. 다이어트. 진짜 오갈 데 없는 이런 코인들이 덱스 거래소, 뭐 우리가 알고 있는 유니스왑이라던가 뭐 팬케이스왑이라던가 이런 거래소에 상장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 거기는 뭐 사실상 탈중앙화된 거래소이기 때문에 이런 상장 <clears throat> 해야 되는 뭐 라이센스라던가 이런 것들이 없죠. 거기에 상장이 됐어. 그 코인이 제대로 살아남을 수 있을까? 얘네 같은 코인이 수십 개, 수백 개, 수천 개가 될 건데? 그럼 덱스 거래소는 상대적으로 유동성이 늘어나겠죠. 거래소 좋은 꼴 하는 겁니다. 거래소는 잘 될 거예요. 덱스 거래소는. 2023년도에는 덱스 거래소 잘 나갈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보시면은 아, 앞으로 우리 코인판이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구나. 기존에 있는 현존하는 암호화폐 거래소들을 서서히 죽여가는 작업을 하는구나. 그런 것들을 우리가 알고 계셔야 돼요. 이건 어쩔 수가 없어. 비트코인 투자하시는 분들, 비트코인은 탈중앙화입니다. 이런 말을 하죠. 맞아요. 탈중앙화 맞는데 앞으로 탈중앙화 계속해서 가면서 비트코인이 성장할 수 있을까? 그 대답은 no입니다. No예요. 비트코인은 탈중앙화 성격을 가진 건 맞지만 탈중앙화가 될 수 없습니다. 중앙화와 탈중앙화의 중간 성격을 지녀야만 비트코인이 가치가 올라가고 가격이 상승하고 살아남을 수 있어요. 비트코인이 막 뭐 탈중앙화래. 그거 무식한 분들이 하는 겁니다. 왜? 탈중앙화하면 뭐해? 정부에서 거래를 못하게끔 막아. 거래량이 안 나오는데 탈중앙화하면 뭐해? 그거 누가 사? 어디에 쓸 수도 없는데 정부에서 막았어. 미국이 못하게 한대. 그거 어떻게 할 거야? 가격이 올라가고 뭐하고 그냥 내가 혼자 집에서 야 비트코인 8천이다 1억이다 혼자 막 샴페인 터뜨리면서 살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러면 비트코인이 가격이 상승하고 가치가 올라가는 가장 아름다운 모습은 어떻게 돼야 되냐면 전 세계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블랙록이라던가 뭐 찰스 슈왑이라던가 뭐 피델리티 이런 기관들이 비트코인을 어떻게 해요? 상품화해서 그거를 ETF 상품이든 뭐든 달러와 연동을 시켜서 많이 팔아먹을 수 있게끔. 비트코인을 화폐로 쓴다? 결제로 쓴다? 굳이 쓸 필요 없죠. 신용카드가 더 빠릅니다. 비트코인으로 뭐 결제한다? 수수료 더 비싸요. 화폐로 쓰일 수가 없어요. 비트코인은 뭐다? 자산. 우리가 알고 있는 금처럼, 디지털 금처럼 그런 식으로 쓰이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런 식으로 방향성을 나아가야 어떻게 된다? 나중에도 가치가 미친 듯이 올라간다. 미친 듯이.
미스터 M2님, 작년에 이 시그널 나오면 저점 본다고 하셨던 것 같은데, 그것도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그 전자증권법을 개정해가지고 토큰 증권을 전자증권법상 증권의 디지털화 방식으로 수용한다. 이게 뭔 얘기냐면 발행인 계좌관리 기간을 딱 도입을 해가지고 일정 요건만 갖추면 증권사가 앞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부동산 담보 토큰, 뮤직 토큰, 이런 STO 토큰을 발행할 수 있게끔 개정을 해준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 한편으로는 저에게는 정식 자산으로 인정한다는 얘기일까요? 규제 안에 들어온다고 하면 정식 자산으로 인정한다는 얘기고 세금도 낸다는 얘기입니다. 덱스는 그런 이유로 규제받고 쇠퇴할까요? 나중에 돼서는 규제안이 들어오면은 덱스는 좀 이런 매력이라든가 영향을 좀 잃을 가능성이 있죠. 덱스 거래소는. 제도화권으로 안으로 들어온다는 얘기는 정식 자산을 인정받는 얘기다 라는 말씀 드리고, 자, 보세요. 지금 기존의 증권형 플랫폼들한테 밀어주겠다는 얘기예요. 너네 밀어줄게. 우리가 음악 관련, 뭐 저작권 관련, 부동산 관련 STO 토큰 너네 발행해. 할 수 있게끔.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업비트, 뭐 빗썸 이렇게 암호화폐 거래소에서만 사는 이런 코인들이 아니라 이제는 무슨 음악 저작권 관련된 토큰, 무슨 토큰, 부동산 토큰, 다양한 성격을 가지고 다양한 성향을 가진 토큰들을 보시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제는. 이해되셨나요? 생각지도 못했던 STO 새로운 토큰들을 보시게 된다는 거예요. 코인이슈가 작년부터 비트코인만 담으세요. 진짜 담으실 거면 이더리움만 같이 담으세요. 알트는 제발 좀 생각하시고 담으세요. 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뭘까? 정부에서 이렇게 그 기존 금융 플랫폼들을 밀어줘. 증권형 플랫폼들을 밀어주는데 얘네들이 앞으로 STO 토큰이면 뭐 대기업들이 이런 식으로 다 들어와. 그러면 시중에 기존에 발행되었던 알트코인들, 우리는 뭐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뭐 레이어 2 할 겁니다. 부동산 담보로 해가지고 이렇게 할 겁니다. 이랬던 코인들은 다 살아남을 확률이 적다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가 뭐 그렇게 비유를 하면 안 되겠다. 앞으로 더 좋은 코인들, 내가 현금만 쥐고 있으면 매력적인 코인들, 진짜 누가 봐도 알고 있는 대기업 코인들, 요런 STO 관련된 토큰들이며 좋은 코인들, 보석 같은 코인들이 계속해서 나올 거야. 근데 코인이슈 이걸 알고 있어. 알고 있는데 그냥 구독자 끌려고 시청자 수 막 끌라고 이믹스 코인 막 말하고 막 4,000명 보죠. 그런 방송들. 그렇게 하고 싶지 않습니다. 알트코인 사지 말라고 했던 이유가 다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어떤 분들 이러죠. 야, 방송하니까 안전하게 하려고 비트코인 보수적으로 하는가 보다. 보수적인 게 아니라 없어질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나도 비트코인 투자자 중에 한 명이고 주식이고 뭐고 코인 투자자 중에 한 명인데 내가 거꾸로 가면 나를 보고 본보기로 투자하신 분들이 수천 명이 되고 그 자금들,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 투자하시는 자금들 들어보면은 억소리 납니다. 그냥 억만 될까? 네이버 치면 중소기업 막 말씀 따로 안 드릴게요. 우리가 상상하는 거 이상이에요. 수백억 수천억 이상입니다. 코인 이슈가 조금이라도 잘못하거나 아니면 공격적으로 투자하고 이런 식으로 흘러가면은 저만 이렇게 피해보는 게 아니야. 다치는 게 아니야. 그러면 앞으로 이런 그림들이 그려지는데 알트코인 사셔야 됩니다. 알트코인 무조건 투자하세요. 어떻게 그렇게 말씀을 드려? 앞으로 보석 같은 코인, 대기업 관련 뒤집어지는 코인들 수도 없이 나올 겁니다. 휴대폰으로 따지면은 지금 갤럭시 뭐 노트 4인가요? 노트 뭐 5, 6, 7 그거보다 이상 뭐 S 플러스급 좋은 것들 너무 많이 나올 거야 앞으로. 근데 왜 지금 이런 것들을 고민하고 막 믿고 막 박수 쳐가면서 막 종교 마냥 그러고 있냐는 겁니다. 투자는 흐름에 따라가야 돼요. 뒤처지면 안 된다는 겁니다. 리플은 알트코인인가요? 다 alt입니다. 비트 빼고 다 alt예요. 리플도 없어질까요? 없어질 확률 적죠. 자, 리플 얘기하니까 리플 한번 얘기 한번 드려볼까요? 자, 리플 얘기 한번 드려볼게요. 자, 금융위 업무보고의 올해 토큰 증권 규율 체계, 가상자산 시장 뛰어든 증권사, 증권형 토큰 진출 시기 빨라진다. 이런 식으로 뭐 조각 투자 플랫폼, 키움증권. 자, 리플 얘기 한번 해드릴게요. 지금 금융위에서 증권성 토큰을 상폐시킨대. 기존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그리고 STO 토큰에 대해서 뭐 그 법을 막 개정하고 막 발의하고 이런 움직임들을 해. 그러면 자, 보세요. 한국이 미국이나 전세계 선진국가들, 유럽 국가들의 의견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그냥 무시한 채 자기 독단적으로 이렇게 암호화폐 관련돼 가지고 법을 개정할 수 있을까? 한국 요 특징이 뭐냐면 법이든 뭐 정치든 요런 다양한 부분들을 어떻게 보면 미국이 하고 나서 그거를 그대로 비슷하게 카피하는 게 한국이면 잘하는 거예요. 그런 말도 있죠. 모방은 뭐라 그랬지? 모방은 최고의 뭐라 그랬는데? 배고프니까 생각 안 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그냥 그 중간에라도 가면 더 잘해. 막 튀르키예처럼 막 나라 거꾸로 가는데 대통령이 막 계속해서 막 같이 떨고 막 금리 인하하고 그런 것보다 훨씬 나아. 모방은 창조의 어머니다. 한국이 그런 국가입니다. 그러면 한국에서 금융위에서 가상자산 거래소 증권성 토큰 상폐해라 이러한 움직임들, 막 STO 관련된 토큰법 막 발의되고 개정되고 막 이런 것들 움직임들이 한국에서만 나왔냐는 겁니다. 이미 미국은 이런 것들이 체계가 잡혔다는 거죠.
우리가 모르는 것들도 체계가 잡혔다는 겁니다. 그러면 미국에서 증권형 토큰이 됐든 뭐가 됐든 간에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자리가 잡혔다는 건 그 뜻은 뭔 뜻이에요? 리플과 SEC 소송도 결과도 빠르면 올해 나올 확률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리플도. 지금 SEC랑 리플이 싸우는 이유가 뭐예요? 너네 증권형 토큰이지? 아니다. 증권형 토큰이잖아. 우리가 관리해야 돼. 그거 싸우고 있죠. 그거 관련해서 미국의 지금 관련 법안들이 이미 나왔을 수도 있고 앞으로 빠르면 올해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막 뭐 리플이 뭐 없어지나요? 뭐 하나요? 그거 물어보지 마시고 본인이 리플을 좋게 받고 투자를 했으면 그냥 쭉 갖고 가셔. 안 좋다 그래서 뭐 손절하실 건가요? 나중에 SEC 소송 이겨가지고 막 가격 오르면 그때 원망하실 거고. 그렇게 투자하시면은 거꾸로 갑니다. 절대 안 돼요. 그래서 빠르면 리플 SEC 소송 역시 올해 나올 가능성도 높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앞으로라도 코인씨는 저는 지금까지 alt만 담았어요 하시는 분들은 앞으로라도 돈 생기고 현금 모으시고 하시는 분들은 비트코인. 송보드 말씀 좀 해주셔요. 송보드는 어떤 말씀을 드려야 될까요? 송보드 어떤 말씀? 송보드가 뭐 좋아요, 나빠요 라는 말씀을 드려야 될까요? 다 걔를 같이 하는 겁니다. 리플이든 송보드든. alt들 계속 빠지는 이유, 그걸 제가 어떻게 알아? 송보드 코인이 가격이 빠지는 이유를 제가 어떻게 알아? 리플 SEC 누가 이길 확률이, 우리 김럭키님이랑 장금님님은 코인이슈 지난 영상 1년 동안 다 싹 다 보고 오세요. 일단은 방 분위기부터 적응을 하셔야 됩니다. 아쉬운 사람이 더 노력을 하고 더 공부하시고 하셔야지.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빠르면 그렇게 나올 거고, 앞으로는 더 무서운 기사들 나올 겁니다. 더 무서운 기사들, alt들 진짜 많이 없어질 거예요. 그런 것도 우리가 감안하셔야 된다는 거. 앞으로 투자하시더라도 이미 지나간 건 어쩔 수 없어. 담아놓은 것도 그냥 냅두시고, 뭐 손절을 하시든 뭐 더 매수를 하시든 말리지 않겠습니다. 근데 물을 탈 때 제발 비트코인 타셔야 된다는 거. 내가 A라는 코인이 마이너스 80%야. 그 A라는 코인 마이너스 80%인데 물 막 평균 단가 낮추겠다고 물 타고 계속 하다 보면 밑빠진 독에 물 붓기입니다. 힘들어요. 무조건 비트코인만.
이해되셨죠? 되게 단순한 것 같은데, 자, 닥사 5대 거래소 뭐 토큰 증권 상장 무강조 없었다, 이런 얘기 없었다, 안심시키는 거죠. 이 기사 딱 보면 누가 업비트며 빗썸이며 국내 거래소에서 투자해. 거래량 뚝 끊기는데. 근데 해준 거든 안 해준 거든 그런 거 다 떠나서 앞으로 그런 방향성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